기름장에 묻힌 다음에 깻잎절임에다 올리고 마늘 쌈장 묻혀가지고 하나 올려줘요. 그 다음에 이 깻잎절임을 싸서 이렇게 한 입에 한번 먹어봐봐. 맛있지?
와, 어, 새로운 조합인데 맛있다.
대박이지? 되게 신기하지?
와,
아, 기가 막힌다. 어, 어, 쭈꾸미가 신선해서 그런가? 더 맛있는 것 같아.
고소함과 짭조름함이 팡팡 터져.
미쳤지? 자, 알 있나 한번 봐보자고. 딱 잘라, 요렇게 알 나오지?
쌀같아.
그치? 쌀 같지? 어이, 맛있겠다. 이거 먹어야지. 쭈꾸미 한번 열어봅시다. 얼음 완전 열어있고 쭈꾸미, 자, 먹물 쌌죠? 어, 얘 살아있나? 살아있다. 어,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이거? 와, 지금 하루가 지났고 밤 아홉 시인데 얼음 한 봉지 더. 이렇게 얼음도 아직 하나도 안 녹았고. 와, 선도가 진짜 끝내준다. 빨판이 이렇게 붙어. 이런 경우는 좀 드문 경우입니다. 가볍게 한 번만 씻어줄게요. 뭘 할 거냐면 부산에 쭈꾸미라고 있는데 거기서 쭈꾸미 먹는 방법이 있거든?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 먹으려고 야채를 넣어줘야지.
음, 음.
봐봐, 보여줄게. 쭈꾸미를 넣어. 너무 오래 냅두면 질겨져요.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꼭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